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. 안녕하세요. 올바른 근로백서의 또니.
타니입니다. 어, 또니 혹시 어디 아프세요?
아까 건강검진을 했는데 내시경을 해서 그런지 아직 회복이 덜 됐네요.
그럼 푹 쉬셔야죠. 왜 출근하셨어요?
회사에서 근태 처리를 회행으로 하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출근했어요.
국가공무원 복무규정과 지방공무원 복무규정에 산업안전보건법 제백이십구 조부터 제백삼십일 조까지의 규정에 따른 건강진단, 국민건강보험법 제오십이 조에 따른 건강검진 때 공가로 승인해야 한다고 되어 있어요. 그리고 공가의 사전적 의미를 보면 공가는 병가 이외의 원인에 해당하는 정당한 사유가 있을 때 허가하는 휴가제도이다 라고 합니다. 실제적으로 검진받는 시간까지 포함하면 여덟 시간에 준하지 않나요?
맞아요. 게다가 건강검진은 아홉 시 전에 일찍 가도 기다리는 시간만 한두 시간 금방 지나가요. 거기에다 내시경이나 추가 검진까지 하면 건강검진 하다가 하루가 다 가요.
건강검진기본법 제일 조를 보면 국민의 보건 및 복지의 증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라고 하는데, 건강검진을 하고 회행으로 사무실 복귀하여 업무를 하는 게 과연 직원의 보건 및 복지를 증진하는 데 도움이 될까요?